그러면 또 제가 또 궁금한 건데, 암 치료가 끝나면 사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무슨 음식을 뭐 먹으면 안 된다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무슨 음식을 먹으면 안 되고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오히려 환자들이 이제 물어보죠. 뭐 먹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환자들이 물어보는 진짜 음식은 먹어도 되느냐, 요즘엔 그 질문이 제일 많고, 근데 당연히 드셔도 되고요.
암 치료가 끝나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뭐 병원은 언제까지 가야 될지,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오늘은 의사결정의 암 선생님 이상욱 박사님과 암 치료 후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 친구가 이제 암 수술을 받고 뭐 치료도 다 끝났는데 이제 궁금해하는 게 계속 병원을 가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더라고요. 암 치료가 다 끝났으면 병원을 안 가도 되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오기 싫은 그런 마음들 잘 이해를 하죠. 왜냐하면 병원에 왔을 때 힘들었던 생각들이 떠오르고 또 불안감도 또 생길 수 있고, 다른 환자들을 봤을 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또 해방감도 좀 느끼고 싶고, 이제 병원이랑은 관계를 단절함으로써 내가 이 병으로부터 이제 극복하겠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꼭 이제 와야 되고, 그 기간은 병에 따라 다르지만 한 7년 정도는 저는 오라 그래요. 처음에는 한 2년까지는 되게 자주 오고, 그 다음에 또 2년이 지나면 조금 이제 재발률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그 오시는 기간을 늘려서 하고, 검사도 자주 오는 기간 동안에는 좀 1년에 뭐 한두 번, 세 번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그 2년이 지나면 1년에 한 번 정도 검사를 하고, 암의 어떤 재발 가능성들, 치료한 것 때문에 생기는 후유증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알고 거기에 대한 대처들을 세워야 되니까 사실은 치료만큼 끝나고 병원에 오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선생님, 병원에 오게 되면 어떤 것들을 좀 하게 되나요?
병원에 오면은 물론 이제 진료를 하기 전에 검사를 하게 되고, 그 검사 결과를 분석해서 판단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게 되죠. 그 다음에 특히 피검사 같은 거, 뭐 CT나 MRI 찍었을 때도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설명을 듣고, 그 기간 동안에 있었던 자기의 어떤 몸의 변화 같은 것들을 또 의사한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자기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들이 또 문제가 되거나 의사가 꼭 알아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는 반대 경우도 있죠. 대부분은 본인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 우려를 하고 왔지만, 사실은 의사가 들어봤을 때 그거는 뭐 치료 때문에 생기는 후유증이라든지 아니면 이 병과 별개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들음으로써 사실은 환자가 불안감이 되는 게 해소되고 하니까 사실은 이제 그런 과정들이 일어나게 되죠. 진료하면서.
저는 이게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데요. 제가 만약에 위암 환자였다고 치면 위암 치료가 다 끝났는데 나중에 간에서 암이 발병을 했어요. 그럼 이거를 재발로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새로 또 생겼다고 봐야 되나요?
그 이제 두 가지 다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조직 검사가 꼭 필요하고 암은 항상 조직 검사의 기초로 해서 진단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병리과 의사가 보고 위에 생겼던 암의 세포 모양과 간에서 요번에 얻은 조직 검사의 세포의 모양이 같으면 우리가 그걸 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만약에 그 모양이 다르다 하면 새로운 암이 2차 암이 또 생겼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신규 발병하고 재발을 했을 때하고 뭔가 뭐 치료법 같은 거는 다른가요?
치료법도 많이 다르고 심각한 상태가 많이 다르죠. 왜냐하면 간이나 이런 폐나 뼈나 이런 몸의 그 우리가 주요 장기로 전이가 되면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 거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고 새로운 암이 생겼다고 하면 뭐 수술이 가능하고 또 아니면 다른 어떤 치료가 가능한 상태면은 그 치료에서 다시 한번 완치를 할 수 있는 찬스를 잡을 수 있으니까 사실은 그 치료하는 방법도 완전히 다르고 그 결과들도 다르고, 우리가 가끔 환자들이 오기 전에 검사들을 보고 또 잘 판단이 안 될 때 이제 상의하고 할 때도 2차 암이다 그러면은 아유, 그 환자는 되게 럭키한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근데 설명할 때도 조금 마음이 가볍죠. 환자들은 뭐 암이 생겨서 또 생겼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낙담하지만 이제 그래도 사실은 치료 방법이 훨씬 더 다르고 결과도 다르기 때문에 좋은 쪽으로 설명을 해드리죠.
그쵸. 그래도 차라리 그게 더 조금 더 나은.
네. 대부분은 그렇다는 건데요. 네.
그러면 그 병원은 내가 치료를 받던 병원을 꼭 가야 되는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처음에 치료받은 그 병의 결과들을 판정해서 일단은 치료에 성공했다고 저는 표현이 좋은데, 치료에 성공한 단계까지 판정하기까지는 치료한 의사들 아니면 처음에 봤던 의사들이 봐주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와서 재발 유무를 판단하는 거는 굳이 지방에 계시거나 뭐 특히 제주도 계시거나 이러면은 일주일 전에 와서 검사하고 가시고 또 다시 결과 설명 들으러 또 오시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비용이나 시간이나 정력들을 소모하게 되니까 사실은 그렇게 권장하지는 않고요. 그런 병원 근처에서 정말 잘해줄 수 있는 좋은 병원이 있다고 하면 그 병원에 다니면서 나머지 검사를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서도 또 그 중에도 그 보시는 의사가 문제가 있고, 아 이거는 뭐 긴가민가 하지만 내 생각에는 다시 한번 치료했던 병원에 갔으면 좋겠다 하면 또 보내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서 해도 문제가 없는 거죠.
꼭 거기를 고집할 필요는 없는 거군요. 근데 이제 환자들 입장에서는 뭔가 내가 조금 몸이 힘들어도 원래 나를 잘 아시고 나를 치료하셨던 의사 선생님한테 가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도 좀 있지 않나요?
그런 게 사실은 많죠. 그런 거를 이제 의사하고 환자의 어떤 라포라고 그러는데 그런 되게 독특한 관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환자들이 이제 지방에서 5시간, 6시간 걸려서 서울에 와서 진료를 보더라도 그 자기 치료해준 의사 얼굴만 보고 아유 괜찮습니다 그 말 한마디만 들어도 자기는 이 희망이 생긴다고 그러기 때문에 사실은 또 환자들이 그렇게 오기를 이제 선호하는 사람들도 좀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 일괄 어떻게 해야 된다고는 못하지만 자기 환경이나 뭐 직장이나 아니면 또 자기는 이제 좋은 의사가 근처에 있으면 그렇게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제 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제 보통 암 치료가 끝나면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걸 좀 이렇게 일률적으로 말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살이 좀 빠진다거나.
아, 있죠. 그 암 치료를 하게 되면 예를 들면 수술을 한다, 방사선 치료를 한다, 항암 치료를 한다 이런 거를 했을 때 대부분 몸에 어떤 장기나 기능을 떨어뜨리는 거지 그걸 올리는 치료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환자들이 그런 신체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고 예전만 못하고, 그러니까 그 시기가 되게 중요한 게 최대한 그 발병하기 전 상태로 몸을 회복시키는 거, 그런 게 되게 중요하고, 특히 그런 지표에서는 이제 치료 중에는 대부분 좀 체중이 빠지거든요. 근데 그 체중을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빨리 잘 회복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뭐 많이 그냥 먹고 이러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계획적으로 좀 해야 돼요. 근데 이제 환자들이 뭐 체중이 빨리 회복하는 사람은 별로 문제가 없어요. 회복한다는 것 자체는 몸이 정상적인 기능을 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거든요. 에너지를 잘 몸에 축적을 한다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분들이 문제인데, 안 되는 분들한테는 이제 얘기를 하죠. 뭐 잘 드세요. 그러면 아유 옛날이랑 똑같이 먹는데 체중은 안 늘어요. 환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이제 뭐 드시는 어떤 그런 끼니 수라 그러죠. 그런 걸 한 번 더 늘려보시라든지, 야채를 좀 드시라든지, 아니면 중간에 뭘 좀 더 드시라든지, 뭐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드시는 것들에 대해서도 좀 관리를 해라. 그냥 어떻게 막연히 이렇게 먹는 것들이 아니고 뭐 고기는 얼마 만에 한 번씩 먹었다든지 생선은 얼마 만에 한 번씩 먹었다든지 그런 것들을 좀 관리를 하게 하면 훨씬 더 이제 체중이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또 제가 또 궁금한 건데, 이 암 치료가 끝나면 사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무슨 음식을 뭐 먹으면 안 된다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무슨 음식을 이제 먹으면 안 되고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오히려 환자들이 이제 물어보죠. 뭐 먹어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환자들이 물어보는 진짜 음식은 회 먹어도 되느냐? 요즘엔 그 질문이 제일 많고, 근데 당연히 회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자들은 대부분은 이제 먹어도 되느냐에서 건강기능식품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그 중에 이제 홍삼 같은 것들인데, 의사들 따라 뭐 홍삼에 부정적인 의견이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회복하고 하는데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면역의 밸런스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몸이 되게 편안한 상태가 유지되는 것들이 중요하고, 또 먹는 음식이나 이런 것들도 좋은 음식들을 먹는 것들이 분명히 면역을 좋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 대표적인 게 이제 오메가6하고 오메가3의 비율이 이제 너무 6 비율이 높다든지 하면 이제 면역 세포들의 기능을 활성을 떨어뜨리는 게 좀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되겠죠. 자기 자신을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습관들을 좀 기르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막연하게 많이 하면 좋겠다 이런 것보다도 뭐 운동도 너무 안 하지도 않고 많이 하지도 않게 적당하게 어느 정도 운동을 했는지를 기록하고, 그만큼 운동을 했으면 그 정도의 기록, 그것들을 채우고 또 하나의 체크리스트를 완성하는 거고, 또 음식도 예를 들면은 뭐 내추럴한 비타민 이런 것들을 잘 섭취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 좋은 식품이나 야채들을 잘 조리해서 먹겠다고 하면 그런 방법들을 잘 유지를 하는지, 자기가 이렇게 취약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별로 기분이 안 좋게 되는 상황들이 있다고 하면 그런 상황들을 좀 사실은 회피하거나 아니면 그런 사람들을 만나지 않음으로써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것들을 좀 하시면 되고, 굳이 어떤 것들을 막 꼭 해야 되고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 굉장히 불안감 속에서 살아가실 것 같아요. 이제 암에 한번 걸리셨던 분들은.
네네. 네.
근데 이런 분들이 조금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좀 생활을 하시면 좋을까요?
수면 아래로 좀 낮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불안이나 아니면 걱정이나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이 수면 아래로 이렇게 낮춰서, 이렇게 수면 아래로 낮추게 되면 안 보이게 되니까 없어진 것 같죠. 근데 이제 수면 아래로 내려간 걱정은 다시 올라오게 되죠. 근데 이제 나중에는 궁극적으로 그걸 해소시켜 버리면 더 좋은데, 처음부터 너무 해소시키려고 하는 것 자체도 좀 불안이나 아니면 또 에너지 소모를 많이 시킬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편한 환경, 자기가 마음이 편한 환경이라는 거 있잖아요. 뭐 자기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 불편하게 하는 환경, 뭐 이런 것들을 조금 회피해서 지내면서 거기서 그런 불안들이 잘 이제 이 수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그것들을 천천히 와해시켜서 없애버리는 그런 어떤 생활들을 좀 스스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대부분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환자들은 병원에 와서 가운을 입은 의사만 보면 좀 어느 정도 그 유니폼 효과 때문에 전지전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의사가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대부분의 문제는 본인 스스로 사실은 해결해야 되는 거다. 그리고 거기에서 전문 지식과 그 다음에 그런 경험들이 좀 더 있는 의사들이나 의료진들은 그것들을 그 치료하고 스스로 환자들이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사실은 도와주는, 그리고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것들을 설명해주고 그걸 회피하거나 아니면 그걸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지, 본질적으로는 이제 자기만의 좀 방법을 찾기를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렇군요. 선생님하고 이제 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요, 이제 선생님은 이제 암 환자분들에게 조금은 이렇게 막 너무 강박을 갖지 않는 거를 좀 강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선생님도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된다, 암 치료가 끝나고 나서, 이런 것들도 좀 있을까요?
아까 처음에 이제 제가 얘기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술, 담배, 그다음에 네, 그렇지만 아주 소량의 아주 정말 그 사회적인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기본적인 음주, 그 정도는 허용이 된다고 하더라도 술, 담배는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리듬을 거슬리는 사람들, 자야 되는 시간에 자꾸 깨 있고 또 깨서 움직여야 되는데 자고 있고 뭐 이런 것들 안 좋고요.
술, 담배.
요즘에는 미세먼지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도 되게 우려를 많이 하고 있지만, 이제 미세먼지는 본질적으로 좀 이렇게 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한은 어느 정도 노출될 수밖에 없지만, 이제 디젤 매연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좀 피하고 하는 게 이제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선생님, 이런 시청자 질문도 하나 있었는데요. 저는 암 치료를 모두 끝내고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 환자입니다. 제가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의외로 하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이 해도 되고 의외로 해도 될 것 같은 것들이 안 되는 것들이 있던데요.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하셨네요.
제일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환자가 진료실에서 이렇게 단발성으로 자기가 이걸 해도 됩니까? 이거를 하면 안 됩니까? 뭐 그런 걸 물어보면 이제 대답해 드리긴 쉬운데 대답하기 좀 어렵긴 한데, 뭐 예를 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커피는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저는 커피가 좀 되게 억울한 음료라고 생각해요. 커피가 그렇게 몸에 나쁘다거나 어떤 암을 유발한다거나 하는 것들이 밝혀진 논문이 하나도 없고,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당연히 커피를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커피를 드셔도 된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근데 치료 중에 그럼 커피 먹어도 될까요? 정 먹고 싶으면 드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치료 중에는 커피를 좀 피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게 각성 효과라는 것들이 있고, 각성 효과라는 것들은 자기 몸에 있는 에너지를 이 쉬는 시간들을 좀 덜 주고 더 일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암 환자들은 좀 에너지 소모가 더 많아요. 그래서 똑같은 사람을 놓고 암 치료를 받는 사람하고 안 받는 사람이 똑같은 에너지를 섭취를 한다 하더라도 암 환자가 대사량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대사량이 좀 많은 암 환자들한테서 이런 각성 효과가 있는 커피를 치료 중에 그렇게 권하진 않지만, 치료가 다 끝났다고 하면, 그리고 본인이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드셔도 된다. 그래서 커피는 좀 억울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또 커피는 근데 약간 믹스 커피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은 또 안 좋지 않을까요?
믹스커피는 왜 안 좋다고 생각을?
약간 달고 뭔가 좀 설탕, 당 성분이 많이 들어가고 이래서 위험할 것 같은데 괜찮나요?
오늘 다음번에 그 얘기를 한번 집중적으로 사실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암 환자들은 당분을 섭취하면 큰일 난다고 요즘에는 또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예. 우리 몸에서는 당도 필요하고 지질도 필요하고 지방이라고 말하는 지방도 필요하고 단백질도 필요한데 필수 아미노산이죠. 필수 아미노산을 섭취를 해서 단백질을 섭취하는데, 본인이 당을 섭취 안 한다고 해서 몸에서 당이 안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결코 암 환자라고 해서 이제 당분 섭취를 하면 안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요즘에 왜 급격하게 우리나라에서는 좀 십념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은 요거는 나중에 시간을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암 치료가 끝난 분들이 운동을 하는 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무리한 운동을 하면 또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떤 운동들을 좀 하면 좋을까요?
근데 자기가 좀 좋아하는 운동들을 일단 해야 되는데, 너무 자기를 이제 피로를 빨리 유발하는, 그래서 이제 몸을 지치게 만들 수 있는 운동은 하지 않는 것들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유산소 운동이 되는데, 유산소 운동도 사실은 좀 유산소 운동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근육량이 좀 많으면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근육량이 충분한 사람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 되는데, 너무 암 치료를 받고 근육도 많이 빠지고 막 해서 몸이 굉장히 쇠약해 있는 상태라고 하면 근육을 좀 올리는 근력 운동들도 좀 같이 해서 근육도 좀 키우면서 유산소 운동을 해야 되지만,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거는 근육을 많이 늘려서 운동 능력을 좋게 하는 것이 이퀄 결코 건강해지는 거라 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운동 능력을 좋게 하는 것일 뿐인 것이지 운동 능력이 좋다고 해서 건강한 사람은 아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환자들한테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운동을 조금 규칙적으로 하면서 그 운동들을 자기가 잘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몸의 상태들을 만들기 위한 그 보조적인 운동들은 같이 추가적으로 해주면 좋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암 환자들에게는 뭔가 마치 뭐 달리기 기록이 막 갑자기 올라간다거나 뭐 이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마라톤 뭐 이런 거 사실은 내가 암을 치료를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잘 극복하고 지금은 막 마라톤 완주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런 건.
그러니까 그런 사례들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되게 인간 승리처럼.
네. 그거는 본인의 만족감 부분에서 장점이 있으니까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사실은 이제 우리가 마라톤 뛰게 되면 사람의 몸을 상당히 많이 지치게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그런 것들이 결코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선생님, 오늘 제가 질문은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한 줄 처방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왕도는 없다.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안 되고 하는 건 없지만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자기가 목표를 정해서 자기가 어떤 운동을 하고 어떤 음식을 먹고 자기의 몸의 상태를 어떤 목표치로 갖다 놓겠다 하는 그런 계획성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면 이 암 치료 후에 몸도 빨리 회복이 되고 또 그런 힘든 시기들도 좀 금방 지나갈 수 있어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 목표를 달성하는 삶을 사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사실 일반 삶도 그 목표가 있고 없고가 중요하듯이 암 치료가 끝나신 분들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